안녕하세요. 밝은빛한의원 최동환 원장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오십 대 여성인 A씨는 오한이 심해진 게 한두 달 정도 되었습니다. 낮에도 춥긴 하지만 밤에 자다가 갑자기 오한이 심해서 깨기도 합니다. 오한이 올 때는 이불을 뒤집어 써야 합니다. 큰 대학병원에서 검사를 해보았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합니다. 약을 먹어도 잘 낫지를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보았습니다. 실제로 A씨와 비슷한 상황의 분들이 의외로 꽤 있습니다. 심한 오한 증상이 몇 주, 몇 달 이상 지속되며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고 약을 먹어도 잘 낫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 A씨와 같은 분이 내원하셨을 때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처방을 사용해 볼 수 있는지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심한 오한의 치료를 위해 위장과 소화를 다스리는 방법, 한의학적으로 위장의 체기와 식적을 다스리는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위장과 비장이 좋고 소화와 배변이 잘 되는 것이 몸의 열이나 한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균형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위장에서 잘 체하는 것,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대장에서 변비가 심한 것 등으로 인해 수승화강과 기혈순환이 잘 안 되며 몸이 차가워지거나 추워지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한의학에서 식적류상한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체하는 것, 체기와 식적으로 인해 감기와 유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체하는 것, 체기와 식적으로 인해 오한이나 발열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위장과 소화가 좋아지고 체기가 내려가면 기혈순환이 좋아지며 오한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 낫지 않는 심한 오한의 치료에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며 체기와 식적을 푸는 의미의 처방을 사용하면 오한 치료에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처방으로는 위장과 소화를 좋게 하며 체기와 식적을 푸는 의미의 도씨평위산, 곽향정기산 등의 처방을 오한의 치료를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운이 허한 것을 보하여 오한을 다스리는 방법입니다. 심한 과로, 식사가 많이 불규칙한 것 등으로 인해 비장의 기가 허해질 수 있다고 보며 기가 허한 것으로 인해 찬바람, 한기에 대한 저항력이 약해지며 감기에 잘 걸리거나 오한이 잘 오는 경우가 있다고 봅니다. 이런 경우 비장과 위장의 기를 보하는 대표적인 보약인 보중익기탕에다가 한기를 다스리는 약재가 가미된 보중익기탕 춘방을 잘 낫지 않는 오한의 치료를 위해 사용하면 효과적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생활에 있어서는 과로를 조절하며 만약 식사가 많이 불규칙한 경우 우선적으로 식사를 가급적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비장과 위장이 좋아지며 오한의 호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야식을 너무 많이 자주 하는 것이 체기와 식적의 요인이 될 수 있어 오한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보므로 이런 습관을 조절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식습관, 배변 습관 등을 통해 위와 장이 좋아지고 소화와 배변이 좋아지는 것이 잘 낫지 않는 오한의 호전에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